안녕하세요. 코스메인의 하루를 소개할 기업금융처 주미정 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중진공 오인의 하루를 살펴보실 텐데요. 중진공 정책자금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기업금융처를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사십일 년의 역사를 가진 기금관리형 준정부기관으로 크게 정책자금, 수출 글로벌화, 인력양성, 창업기술 지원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기준 예산은 구조에 달할 정도로 정말 큰 금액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중 저희 기업금융처는 대표적인 정책자금을 총괄하는 부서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부장님.
아, 안녕하세요.
저희 부서에 대해 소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훌륭합니다.
저희 부서에서 제가 맡은 업무는 정책자금 통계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자, 이제 우리 부서의 대빵 이광진 처장님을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중진공의 핵심 사업인 정책자금 기획 및 운영을 총괄하고 있는 기업금융처 처장 이광진입니다. 우리 처에서는 수요자 중심의 정책자금 지원을 위해 사업구조 및 지원 방식을 지속적으로 개편하여 고객 만족도 제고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상담, 비대면 기업평가 등 다양한 비대면 정책자금 지원 서비스를 마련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중소기업에게 더욱 편리한 정책자금 지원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특히 금년에는 코로나십구 사태와 관련해서 많은 중소기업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저희 중진공에서는 경영위기 극복을 위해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으신 기업들을 대상으로 지원 기준을 완화하여 긴급 경영안정 자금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중소벤처기업에게 힘이 되는 정책자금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처장님 화이팅!
됐지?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기업인력지원처 근무 중인 김태훈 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작년 이천십구 년 칠월에 입사를 해서 이제 약 일 년 정도 된 신입사원이고요. 어, 이제 본격적인 브이로그 시작에 앞서서 저희 기업인력지원처 소개를 할까 하는데, 제가 몰래 처장님 방에 들어가서 이제 처장님께서 저희 처를 어떻게 소개하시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제가 깜짝 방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같이 가보시죠. 네, 지금 처장님실에 이렇게 몰래 이렇게 잠입을 했고요. 아, 네. 네, 혹시 저, 저 실례되지 않으면은 저희 처 소개 간단하게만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 기업인력지원처는 어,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중진공의 여타 사업부서와는 달리 어, 인적 자원을 어, 대상으로 하는 이런 사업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성화고 대학학과 또 대학 연계 등 인력 양성 어, 사업에서는 어, 중소벤처기업에 특화된 인적 자원을 육성을 하고 어, 또한 어, 그런 인력들을 어, 구인 기업의 일자리를 매칭해주는 일자리 매칭 사업, 그리고 중소벤처기업이나 스마트 공장 재직자의 직무 향상을 위한 연수 사업의 종합적인 기획 업무를 우리 부서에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그 저희 인력처 일과 중이고요. 지금 팀장님 보고를 위해서 잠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특성화고 인력 양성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오늘 책자 제작을 위해서 팀장님께 보고 드릴 게 있어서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소개 책자 제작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세 가지 시안을 이렇게 받아봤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글로벌 사업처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수현 사원이라고 합니다.
예.
네, 처장님.
예.
<laughs> 네, 저희 글로벌 사업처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음. <laughs> 안녕하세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글로벌 사업처장입니다. 우리 글로벌 사업처에서는 이름에서 느낄 수 있듯이 해외로 진출하려는 중소기업들을 해외 현지에서 도와주는 어, 오피스들을 운영하고 있고 그런 오피스들을 활용한 지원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해외에 나가면은 개별적으로 사무소나 현지 직원들을 채용해서 팀을 이뤄서 일을 하기 어려우실 텐데 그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외에 어, 중진공이 임차한 사무실에서 일을 할 수 있게 해드리고 현지의 전문가들을 활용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어, 수출 인큐베이터 프로그램이 있고요.
어, 또 스타트업만을 전문적으로 어, 사무 공간을 지원하고 네트워킹을 시켜주는 어, 코리아 스타트업 센터도 있습니다. 아, 그 외에 해외의 유수의 컨설팅 업체를 어, 풀로 만들어서 중소기업을 대신해서 해외 수출 마케팅 활동을 하도록 도와주는 해외 지사화 사업도 수행을 하고 있고요.
음.
어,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어, 한국의 중소기업들이 어, 초기에 어려움을 딛고 해외 시장에 어, 잘 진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여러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셔서 의미 있는 중소기업 지원 같이 해보기를 기다립니다.
저희 부서를 소개하겠습니다. 팀장님, 팀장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저희, 저희 중진공 글로벌 사업처의 장점을 한마디 소개시켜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우리 부서의 장점은 글로벌 사업을 추진하는 부서입니다. 최고!
네, 글로벌 사업처에서는 코로나십구 상황 이후에 화상회의를 통해서 많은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부서에서 진행하는 화상회의 준비 현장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십오 년 된 저런 차 십오 년 된.
팀장님, 화상회의 현장에 들어와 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어떻게 진행을 하시나요?
예, 오늘은 국제기구하고 이십일 년도에 함께 협력할 사업에 대해서 세부 추진 방향을 논의하는 자리가 될 겁니다.
네. 어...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지역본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규원 사원입니다. 네, 그중 저는 수출협력팀에서 우리 중소벤처기업의 국내외 판로 개척을 위한 업무를 하나씩 배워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저희 지역본부는 금천 구로 등 칠 개구에 위치한 이십삼만여 중소벤처기업들이 혁신성장할 수 있도록 정책자금 지원, 수출 마케팅 지원, 그리고 청년 창업사관학교 운영 등을 통해 현장에서 밀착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는 자택에서 업무를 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대응을 위해서 재택근무 제도가 시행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러한 노력들이 한데 모여서 코로나를 이겨내고 우리의 소중한 일상을 하루빨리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진공 인천지역본부 정경현 대리입니다. 지금 아침 여덟 시인데요. 출근부터 함께 가시죠. 짠! 드디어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어, 우리 인천지역본부는 송도국제도시에 위치해 있는데요. 건물이 지하철역이랑 바로 연결되어 있기도 하고, 음, 그리고 또 주변의 인프라도 좋아서 젊은 직원들한테 인기가 많은 지역본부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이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그 현장평가 출장을 가려고 해요. 보통은 이 인 일 조로 나가게 되고요. 사업성이랑 뭐 기술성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항목들을 체크를 하게 됩니다. 네, 이제 오전에 다녀왔던 기업의 보고서 초안을 오후 동안 남은 시간 동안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과장님, 저희 스타벅스를 잘 사주시는 우리 멋진 과장입니다.
예.
과장님, 지금 방금 어떤 통화 하신 건가요?
아, 저는 그 요새 그 코로나십구로 그 유동성과 그 일시해로를 겪고 계신 대표님 회사에 평가를 나가서 방금 이제 승인 통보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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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이거 결제, 결제 문서고요.
네.
선생님 지금 취준생들 대상으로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저희 중진공 취준생들한테 화이팅 한번.
네, 중진공 지원하는 취업준비생님들 파이팅!
화이팅!
아, 어서 오세요.
<laughs> 저희 인천지역본부의 자랑 김춘근 본부장님입니다. 본부장님, 저희 취준생 분들한테 중진공 자랑, 자랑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전국에 서른두 개 지역본부가 있고 해외사무소도 스물여덟 개나 있습니다. 어, 예비 어, 우리 취준생들이 한번 도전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 특별히 우리, 우리 중진공은 중소기업 종합지원병원으로서 여러분의 전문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
네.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네, 이제 여섯 시가 훌쩍 넘어서 퇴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중진공 지역본지부는 오늘 하루를 보셨겠지만 현장에서 중소기업들을 직접 만나고 방문하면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많고요. 그래서 특히 그 끊임없이 뭔가를 배우는 것, 도전하는 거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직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도전하는 많은 미래의 중진공인들이 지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작년에 이렇게 경평도 A를 받았습니다.
안녕, 중진공 오인의 하루 어떠셨나요? 벌써 퇴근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저희 영상에서와 같이 중진공은 중소벤처기업 지원기관이 되고자 오늘 하루도 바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취준생 여러분들의 하루도 우리 중진공에서 시작될 수 있길 응원합니다. 중진공의 가족으로 다시 뵙길 기대하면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